아홉, 10개 더. 열, 하나, 둘, 웃어서 그렇잖아. <laughs> 셋, 안 걸리고 10개. 네, 걸리면 다시 할 거예요. 다섯, 여섯, 일곱, 다시. 하나, 둘, 화이팅. 셋, 둘, 넷, 다시. 하나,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걸리면. <laughs> 나이스, 나이스. 이거 진짜 정신승리다. 일부러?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일곱, 여덟, 아홉, 10개 더요. 하나, 둘, 일곱, 하나, 둘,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천천히 가야 돼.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팔 더 나가. 여덟, 아홉, 그렇지. 팔 더 빼요. 열, 여덟, 하나, 둘, 아홉, 둘, 열, 하나, 둘, 셋, 하나, 둘, 넷, 다섯, 하나, 둘, 여섯, 일곱, 하나, 둘, 여섯, 아홉. 자, 10개, 열. 우리도 랜덤 커트까지. 하나, 둘, 다 천천히 봐. 셋, 넷, 다섯. 급하게 막 달려들지 마. 다섯, 여섯, 일곱, 둘, 셋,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둘, 셋, 일곱, 여덟, 아홉, 10개 더, 열. 하나, 그렇지. 천천히 봐. 세게 때리려고 안 해도 돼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원래 이렇게 느릿느릿게 뛰는 게 더 힘든 거예요. 준비. 하나, 둘, 셋. 천천히 봐. 넷. 급하게 가지 말고 다섯, 여섯, 하나, 둘, 일곱, 하나, 둘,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막 달려들지 마. 일곱, 여덟, 아홉, 10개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여기가 약하네.
여기가 딱 이게 안 된다.
그치? 태연님이 원래 그거 할 때도 이거 드는 게 좀 약하더, 여기.
지금 보니까 치고 나서 백으로 잡고 있어.
네. 맞아.
그냥 백 가려다가 이렇게.
여기 머리 위로 드는 게 좀 약해. 그 왜 드라이브 치다가도 이렇게 칠 때도 있는데 이게 좀 약한 거야.
이게 안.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렇지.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천천히 가야 돼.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팔 더 나가. 여덟, 아홉, 그렇지. 팔 더 빼요. 열. 하나, 팔 빼요. 둘, 그렇지. 둘, 셋, 셋, 넷, 다섯, 여섯, 그렇지. 일곱, 여덟, 둘, 셋, 아홉, 10개 더, 열. 하나, 둘, 그렇지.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나가고, 셋, 넷, 여덟, 아홉, 마지막, 둘, 셋.
그러니까
아, 이게 이제 정신 집중 중요한 순간이에요. 초반에 그냥 끝내버려야 돼. 20개 하고 마지막 10개 걸리면.
너무 힘들다.
네.
와.
준비.
하나, 둘, 둘, 셋, 하나, 둘, 넷, 하나, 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아홉, 둘, 열, 하나, 둘, 셋, 하나, 둘, 넷, 다섯, 하나, 둘, 여섯, 일곱, 하나, 둘, 여덟, 아홉. 자, 10개, 열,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집어 던졌어야 되는데.
아니, 커트가 너무 센 거 아니야? 커트가 너무 세.
아, 이거를.
야, 걸릴까봐 엄청 멋있네.
맞아, 맞아. 안전하게, 안전하게. 아니, 앞에 성현님 한 거 봤으니까 완전 맘 먹고 들어오시더라고. <laughs>
나도 처음부터 저랬어야 했어.
그러니까.
하나만 계속 들었네, 지금. 아, 고생하셨습니다.
다시 하나, 다시 하나, 다시 하나.
이게 레슨 노하우다.
아, 노이로제 걸리네.
<laughs>
꿈꾼다 오늘.